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행복한 이기주의자라는 책입니다. 저는 크게 공감되는 내용이 한 삼십 퍼센트? 그냥 그렇구나 하고 읽으면서 넘긴 부분이 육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공감되지 않았던 부분이 한 십 퍼센트 정도였는데요. 공감되었던 부분과 공감되지 않았던 부분을 함께 발췌독을 하면서 제 생각을 나눠볼까 합니다. 일단 공감되었던 부분이에요. 나의 가치는 다른 사람에 의해 검증될 수 없다. 내가 소중한 이유는 내가 그렇다고 믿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나의 가치를 구하려 든다면 그것은 다른 사람의 가치가 될 뿐이다. 이렇게 자기가 결정한 자기의 가치를 토대로 사랑을 주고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내가 가치 없는 사람이라면 내 사랑도 별 볼 일 없을 수밖에 없다 라는 구절이 있고요. 그리고 좀 인상 깊었던 것은 자신의 가치를 자신의 행동과 또는 나에 대한 다른 사람의 행동과 절대 혼동하지 말라고 합니다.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고 스스로 자기를 평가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평가를 함부로 내리지 말라는 말과 일맥상통하는 거고요. 또 신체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기 수용이란 자신의 모든 신체적 조건을 좋아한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시선에 대한 이야기도 있어요. 다른 사람의 생각, 말, 행동과 내 가치 사이의 연결고리를 끊어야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이 내 행동이나 말에 대한 비난을 했을 때 이 비난을 다 받아들이지 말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라고 하는데요. 이건 그 사람의 문제야. 내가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 하지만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야. 이런 접근법을 취하면 다른 사람의 감정과 자신의 생각을 연결시키면서 자초하게 되는 마음의 상처를 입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네 생각은 그렇구나, 내 생각은 이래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의 생각도 인정을 해주고 내 생각도 인정을 하는 그런 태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자기계발서나 자존감에 관련된 책들이랑 조금 달랐던 부분은 자신에 대한 어떤 규정을 내리지 말라고 하는데요. 나는 어떻다. 나는 늙었고 중년이다. 나는 수학을 못한다. 나는 참견을 잘하고 권위주의적이다. 나는 기계치다. 이런 나를 규정하는 것들, 내가 이렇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은 아닐 수가 있고 어, 자기 자신을 회피하는 걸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자신에 대한 그런 편견을 버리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편견을 버려야 또 새로운 도전이나 모험을 할 수가 있고 나의 새로운 면을 발견할 수 있고 어, 더 성장하고 발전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의무에 끌려다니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라고 합니다. 동료에게 친절해야 한다고, 배우자에게 힘이 되어줘야 한다고, 자녀에게 보탬이 돼야 한다고, 항상 열심히 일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리고 그런 의무 가운데 하나라도 지키지 못하면 여지없이 스스로를 책망하고 캐런 호니가 말한 압박감과 혼란을 떠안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어쩌면 그런 의무들은 당신 차지가 아닐지도 모른다. 결국에는 이 끝부분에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중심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현재의 한순간 한순간을 최대한 알차게 살라. 그러면 우리는 행복한 이기주의자가 될 수 있다. 오류지대에서 벗어난다는 것. 그것은 얼마나 가슴 벅찬 일인가. 지금 당장 행복해질 수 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라는 문장으로 끝을 내고 있습니다. 많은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현재를 살아라 라는 메시지로 마무리를 하고 있는 이 책은 행복한 이기주의자, 나 자신의 가치와 행복을 스스로 결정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 모든 사람한테 와닿을 수 있는 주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감이 안 되는 부분도 있었는데 두 가지였어요. 일단 감정은 선택이다라는 챕터가 있는데 감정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 사람이 느끼는 모든 종류의 감정은 각각 그 종류마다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내가 지금 기쁘다 라거나 슬프다, 화가 났다 이런 감정들을 느끼게 되면 화가 나고 슬프고 후회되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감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회피하려고 할 수 있지만 그 감정도 나름대로 존중을 해줘야 하는 감정이고 그 감정이 들었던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고 그런 내 마음 상태를 존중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존중을 해주고 받아들일 때 그 감정이 해소가 될 수 있고 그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공감이 가지 않았고요. 어, 또 자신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다른 사람한테 나의 부정적인 감정과 불평, 불만을 이야기하지 말라고 하는데 세상에 이걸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만약 좋은 말들만 우리가 주위 사람이나 친구들한테 해야 한다면 진정한 감정과 생각의 교류가 일어날 수 없을지도 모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친구나 가족한테 지쳤다고 투덜거릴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불만스럽다고 말을 할 수도 있는 건데 이런 걸 하지 말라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힘들고 괴로운 일이 있어도 스스로 헤쳐나가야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우리가 어떤 힘든 일을 겪을 때 주위 사람한테 힘들다고 솔직하게 이야기도 하면서 도움도 구하면서 이렇게 그 일을 헤쳐나갈 수도 있는 거고 관계가 더 돈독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공감이 안 갔습니다. 어쨌든 한번 읽어봄직만한 책이에요. 자기 자신한테 도움되는 내용만 쏙쏙 골라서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공감 가지 않는 내용은 그냥 넘기면 될 것 같습니다.